시간에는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창세기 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노아와 언약을 세우신 부분입니다. 언약은 하나님의 입으로 말씀하신 약속, 즉 일종의 계약을 언약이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집을 사고 팔고 할 때 부동산 계약에 있어서는 대등한 관계에서 쌍방간의 계약이 이루어지죠. 어. 그러나 오늘 절대적인, 절대자 하나님은 노아에게 아주 유리한 입장에서 일방적으로 계약을 체결하신 것입니다. 우리 성경은 언약의 책이라고 합니다. 구약 옛날 약속, 신약 새로운 약속, 어, 그렇죠? 약속, 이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 끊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감으로 인하여 계약이 발생되는데, 만약 너가 그 약속을 어기면, 못 지키면 그 짐승처럼 너도 쪼갬을 당할 것이다. 네 생명을 대신해야 될 것이다. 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에는 또 그런 풍습이 있었죠. 성경 오늘 보면 우리가 성경을 자주 보죠. 구약, 신약도 보시고 매일 말씀 보실 텐데 약 구천 개의 언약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 말씀을 붙잡고 하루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세상이 참 험합니다. 우리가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 살아간다라고 우리 크리스찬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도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사업의 현장에서 나름대로 어떤 말씀이 걸려 있을 거예요. 액자가. 저희 교회도 보면 금년도 표가 여러분 좌측 정면에 이렇게 있습니다. 말씀 부여잡고 승리하겠노라. 언약의 말씀 붙잡고 약속대로 살겠노라. 아, 다짐하며 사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어떻게 약속을 하셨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더 이상 홍수로 이 땅에 살고 있는 생명체들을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바램, 바램은 그러니까 뭐냐면 앞으로 너희들이 제발 사고 좀 치지 말고 좀 똑바로 살아라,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오늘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이죠. 제대로 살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이 어떠한 죄를 범해도 내가 그냥 눈 감아주고 용서해주겠다, 아, 그 묵과하겠다, 그게 아니죠. 용서는 해주는데 조건이 있죠. 여러분 아실 거예요.
흔히 말 안 듣는 사람을 일컬어서 우리가 청개구리다. 부모의 속을 지독히도 썩히는 청개구리가 마지막 유언은 또 듣죠. 그 여러분이 하나님에서 곁가지로 간다 할지라도 마지막에 이 청개구리처럼 들으면 천국 영생은 누리죠. 그러나 상급이 없겠죠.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약속을 주신 거예요. 홍수 심판은 하나님이 어쩔 수 없는 고육지책이었다. 우리 삼국지라든지 이런 손자병법이라든지 보면 어쩔 수 없는 선택, 자신의 몸을 상하면서도 그 계책을 달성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바로 고육지책인데, 하나님도 범죄한 인간을 참고 참고 기다리다가 끝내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바로 이 홍수 심판이었다라는 겁니다. 홍수가 나기 전에 일들을 우리가 잠깐 살펴보면 온 세상이 죄악투성이었죠. 그래서 창세기 육 장 오 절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에 근심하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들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 이렇게 계획하신 거예요. 그러나 그 다음이 중요하죠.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렇게 나옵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노아 한 사람을 주목해 보신 겁니다. 죄악이 가득했고 인간이 생각하는 것이 너무나 사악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들과 똑같다는 거예요. 이 시대와 똑같은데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이 있다? 이 애통함을 놓고 우리가 울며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기도할 때이다. 하나님의 심판을 늦춰달라고, 한 영혼이라도 더 천국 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주위에 일어나는 일은 암담합니다. 전쟁, 기근, 공포가 얼마나 많습니까? 일본에도 난카이 지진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하던 게 지금 지나가고 있죠. 예측한 예언한 날짜가 오 일이었는데 지금 하루 지났습니다. 전쟁의 공포. 노아는 홍수를 경험했기 때문에 가족들은 그 홍수가 일종의 트라우마, 노이로제에 걸릴 지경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홍수 이후에 하나님은 육식을 허용하시죠. 육식을 허용하시는데 피째 먹지 말라. 왜? 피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는 피는 먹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실 때는 세상 만물을 선하게 다스리고 관리하라라고 위탁 관리를 하셨는데 아담은 끝내 불순종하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결코 먹지 말라. 먹는 거에 대한 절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절제하지 않고 선악과를 따먹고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결국은 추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아의 때까지 왔는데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었고 뭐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노아도 똑같은 사람들과 같이 죄짓고 범죄하고 했지만 하나님이 노아를 주목하게 되자 노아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죄를 짓는 자리에 더 가지 않았겠고 하나님이 노아를 통하여 특별한 방주를 지으라는 사명을 주죠. 정확하게 일 년 십이 일 동안을 방주에서 있다 나와가지고 노아가 맨 처음 한 게 번제를 드린 겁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예배가 삶의 우선순위라는 겁니다. 노아를 통해서 그 아담의 축복이 다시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인류를 싹 지면에서 쓸어버리고 노아 가족만 남겨놨는데 다시 재창조를 할 것인가, 아니면 노아를 통해서 축복이 흘러가게 할 것인가 고민하시다가 결국은 아담이 실패했기 때문에 노아를 통해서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에 있는 모든 동식물들을 다스리라. 이와 같이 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축복이 아담을 통해서 노아로, 노아를 통해서 다시 선지자들을 통하여 아브라함 뭐 쭉 이어지죠. 예레미야 뭐 이렇게 이어지다가 그 축복이 우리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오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에게까지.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이 노아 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었다. 주목하셨다. 이게 키포인트죠. 노아가 마땅히 은혜를 받을 만한 어떤 행위를 했기 때문이 아니라 노아가 딱 집어서 선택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도 딱 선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노아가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따르게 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방주를 지은 거죠. 하나님의 은혜의 패턴은 딱 두 가지입니다. 먼저 이 땅에 죄악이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죄악이 가득하면 하나님이 은혜의 복을 한 사람을 선택해서 그 선택된 사람을 통하여 은혜가 흘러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 선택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계획은, 놀라운 구원 계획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약속하셨고 아브라함과 약속하셨고 그 이후에도 쭉 이어졌다. 이제는 홍수가 끝났죠? 심판이 끝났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두려워 떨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믿습니까? 홍수가 끝났음에도 노아는 여전히 방주에서 머물러 있었고 불안해했다. 그리고 일 년 뒤에 나왔을 때, 일 년 십이 일 만에 나왔을 때 예배를 드렸고 정결한 짐승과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해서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겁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아담에게 드렸던 축복이 노아에게 그대로 이어졌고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알지 못하는 두려움이 있습니까? 염려가 있습니까? 걱정이 있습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가 우리를 의롭게 하셨고 더 이상 우리는 두려워 떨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한 가지 좀 상상해 볼 수 있는 것은 노아가 육식을 허락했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이 노아에게 육식을 허락하신 것은 그 당시에 그 홍수 이후에 어떤 식물, 먹을 만한 식물거리가 부족했을 수도 있는 거고, 또 한 가지는 홍수로 인해서 그 먹을거리들이 전부 오염이 된 겁니다. 그래서 아직 그게 충분히 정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육식을 허용하지 않았을까 하는 설이 하나가 있고, 한 가지 또 한 가지는 두려움과 공포 속에 살았다는 거예요. 이 자연이 주는 공포, 특별히 뭐 엘에이 산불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 가공할 정도의 위력이 있죠. 노아의 홍수는 온 세상을 쓸어버렸으니 그 아비규환의 그 막 처절한 비명이 들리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걸 경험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두려웠을 수 있어요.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너가 짐승들을 사냥해서 잡아먹어라 라고 하나님이 주셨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또 설이 있습니다. 어쨌거나 하나님은 더 이상 내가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약속의 증표를 주셨는데 구름 사이에서 무지개를 증표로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른바 무지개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범한 인간들을 용서하시고 심판을 이제 면제해 주겠다. 사랑의 표현이 바로 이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자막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시작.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아멘. 대대로 언약의 증거를 세우셨다. 모든 생물과 더불어, 대표자가 노아지만 모든 생물과 더불어 무지개 언약을 두시고 다시는 홍수 심판, 물로서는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무지개, 이게 반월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무지개가. 원어적인 의미의 무지개와 똑같은 단어가 있는데 활입니다. 활도 여러분 휘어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활을 하늘에, 공중에 걸어두었다. 아, 그러면 그건 전쟁을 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다시는 싸우지 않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평화를 상징하는 거죠. 그리고 무지개가 있으면 하나님은 물로서는 다시는 인류를, 너희 후손들을 심판하지 않겠다. 사람은 두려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인간의 속성이 조금 지나면 금방 잊어버리고 또 악한 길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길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길로 간단 말이죠. 그, 그러면 하나님 분명히 심판이 임할 텐데 그렇게 되면 어떡하나? 이건 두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시는 무지개를 두고 다시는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증표를 보여주셨습니다. 사람의 약속은 유한하죠. 사람은 약속을 해도 금방 어깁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런 지킬 능력이 없지만 우리 영원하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영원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약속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보혈의 그 피, 보혈로 인해서 성취가 되었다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무지개 언약을 통하여 보여주셨지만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친히 달리심으로 그 언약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대속함, 나를 위하여 몸소 피 흘리시고 돌아가셨다. 이걸 내가 받아들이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면 나는 구원받고 천국영생을 얻는다라는 겁니다. 사망과 저주 심판에 놓인 우리가 놓임받을 수 있는 것은 죄의 값을 대신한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공로로 무지개 언약이 신약에 와서 완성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타락한 세상은 이미 홍수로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새 창조의 역사가 시작되었죠. 저와 여러분은 인생에 고달프고 힘든 일이 비록 있을지라도 그것은 잠시 잠깐이다 라는 겁니다. 언약을 붙잡으십시오. 날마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을 거예요. 큐티를 하든 새벽에 기도를 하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하루를 이겨내는 겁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나를 살게 하는 거죠. 우리는 노아의 그 시대 사람들의 전철을 밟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대를 따라 온전한 예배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죄인들은 죄값을 받아야 되죠. 당연히. 어찌 보면 그냥 하나님께서 버려두는 것, 버려두는 것 유기라고 하는데 그 자체가 이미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우리는 용서받았고 더 이상 우리는 죄인이 아닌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구 장 십 절에서 보시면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에게까지 미친다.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우주 만물에 다 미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개별적으로만 미치는 게 아니고 모든 생물체에 다 무생물체에까지 미친다라는 겁니다. 모든 생물에까지 확장된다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면 얼마나 어떻게 하나 하는 걱정 염려 이제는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모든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다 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었고 우리의 구원의 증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내가 구원 받았나 안 받았나 확신하지 못한 사람들이 간혹 있단 말이죠. 이걸 파고드는 게 구원파들이에요. 나 구원 받았는가? 구원의 확신이 없어. 구원파들이 와가지고 어느 날 언제 몇 시에 무슨 사건으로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하면 아리까리한 겁니다. 구원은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렇게 말씀이 들어오면서 내가 영접기도 다 하셨잖아요. 영접기도 하시면 이미 성령이 내 안에서 내주하시는 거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내가 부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예수님이 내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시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지금 내 안에서 활동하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은 겁니다.
가끔 지하에 뭐 광이나 이런 데 가서 꺼적대기를 들추거나 아니면 텃밭에 나가서 무슨 천막을 들추면 그 밑에 온갖 뭐 그 어두움을 즐기는 벌레들이 있죠. 우르르 기어가면서 삽시간에 다 숨어버리고 도망갑니다. 내 어두운 심령 가운데 마치 그런 벌레들이 있다면 말씀의 조명이 나를 쬐는 순간 그것들은 다 사라져버려요. 시기, 질투, 미움, 다툼, 분노 이런 것들이 눈 녹듯이 염려, 불안 사라져버린다. 나에게는 말씀이 들어오는 순간 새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의 그, 그 말씀을 붙잡고 특별히 우리 아내 우리 교회인 우리 예수그린교회에 주신 시편 백사십칠 편 이 절 삼 절의 말씀, 우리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여호와께서 세우신다. 예루살렘을 세우신다. 또 이스라엘 흩어진 자들을 모은다. 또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입니까? 네. 여러분, 우리 이 한 해 동안 우리가 이 말씀 부여잡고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독문에도 읽었고 또 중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말씀이 그냥 자나깨나 툭 치면 말씀이 나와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누가 건드리면 예수 나와요. 찌르면. 뭐 위급할 때 그냥 넘어지다 다치면 아이고 아버지 예수님 막 그러잖아요. 사람들. 권사님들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맥추 감사절 절기로 오늘 지키게 되는데 감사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나는 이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그 사람들을 대해야 되고 내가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고 내가 도울 수 있을 만큼 돕는 거예요. 무리해서 억지로 하라는 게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분에 넘치도록 하면 더 좋죠. 특별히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되돌려주며 사랑을 베풀고 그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